성삼문을 다시 생각한다. 오늘날 우리는 책임을 회피하고 말을 바꾸며 권력에만 집착하는 지도자들을 목격하고 있다. 철장 석심새와 바위처럼 굳은 의지는 더 이상 지도자의 덕목이 아닌 시대처럼 느껴진다. 조선의 성삼문은 그런 혼란한 시대의 절개의 상징이었다. 단종 복위를 꾀하다 목숨을 잃은 그는 단순한 충신이 아니라 한글 창제에 기여한 지성인이었고 무엇보다 지조를 끝까지 지킨 사람이었다. 반정을 통해 권력을 잡은 세조를 끝내 왕이라 부르지 않았고 녹봉조차 쓰지 않고 보관해 두었다. 고문 앞에서도 쇠가 식었구나. 다시 달구어 오라고 말한 그의 강철 같은 의지는 전설로 남았다. 그는 죽음 앞에서조차 시 한 수를 읊으며 인간의 슬픔과 결연함을 노래했다. 그는 죽어갔지만 그의 지조는 살아있다. 오늘의 위정자들은 과연 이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가? 지금 우리가 절실히 필요한 것은 낙락장송처럼 한겨울에도 푸르른 정신을 간직한 지도자다. 시대는 변해도 지조와 절개는 결코 바뀌어선 안 된다. 그것이 나라를 지탱하는 마지막 끈이기 때문이다.